살려주세요! 무슨 일이야?
어?
맛 좀 봐라! 우와,
두두팝토이!
슈퍼윙스 출동!
안녕!
신난다!
신난다! <laughs> 무슨 일이야? 자, 받아. 우와, oh yeah! 맛있게 먹어.
어우, 좋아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맛있어. 졸려. <laughs> 변신!
<laughs> 잡았다! 얍! 신난다! 이리 와!
서둘러!
출발!
큰일 났어! 도와주세요. 아하!
어, 예!
무슨 일이야? 여기요! 도와주세요.
알았어! 출동!
으아!
어?
살려주세요! 멈춰!
어?
이럴 수가!
덤벼라!
가만두지 않겠어!
에? Oh yeah! 변신!
이럴 수가!
맛 좀 봐라! 함께 공격하자!
엽!
각오해라!
에?
우와, 좋았어.
정말 고마워.
괜찮니? 괜찮아.
이럴 수가. 어림없다. 받아라.
으아! 말도 안 돼! 가만두지 않겠어. 지원이 필요하다. 도와줘! 출발! 가자.
좋아.
조금만 더 버텨.
함께 공격하자. 출동!
저게 뭐지? 이럴 수가. 에? 으아!
좋아, 공격해라.
알았어.
내 차례군.
이야.
Oh yeah!
Oops.
받아라.
으아!
이제 끝이다.
으아!
기분 좋아.
어떻게 된 거지?
집에 가자.
정말 고마워.
별거 아니야.
별거 아니야.